Falling carefree from my worries. Swear that happy is growing on trees. Chasing cheap thrills, out for the kill, leaving gold footsteps around me.
안녕하세요, 리수입니다. 오늘은 말하면서 진행하는 메이크업 영상인데요. 요즘에 많은 분들이 아이돌 세미 스모키 메이크업을 요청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아이돌 세미 스모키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기초부터 발라줄게요. 토너는 멜릭서 거의 다 써가고 있어요. 끝이 보이고 있어, 드디어. 제가 기초는 한 제품을 사용하면 뭐 특별한 이상이 있지 않는 한 한 병을 비울 때까지 다 쓰거든요. 그래서 영상마다 멜릭서가 등장을 하죠. 에센스는 이 연작 제품을 사용을 해줍니다. 그리고 로션은 구달. 이거는 지금 아직 이만큼이나 남았어요. 무슨 써도 써도 끝이 없이 나오는 로션 같아요. 저는 뭔가 보습감이 강한 크림을 한 번에 딱 발라서 보습감을 주는 것보다 이렇게 좀 보습감이 약한 제품들을 여러 개를 레이어링해서 좀 천천히 피부에 먹여주듯이 기초를 바르는 걸 좋아합니다. 마지막으로 크림은 이 뉴 텍스처. 여기 제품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일단 디자인도 깔끔해서 마음에 드는데 제품 자체도 되게 베이직한 느낌? 근데 이 크림 자체는 되게 묽은 제형에 비해서 발리는 게 되게 뻑뻑하게 발리거든요? 뭔가 뻑뻑하게 발리면서 좀 보습감이 안 들 것 같이 발리는데 촉촉하고 보습감이 좀 오래 유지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피부 기초를 끝냈습니다. 립밤은 제가 뭘 쓸지 알고 계시죠? 프레쉬 코코넛 립밤. 이제 메이크업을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프라이머. 저는 옛날에는 세미 스모키 메이크업이 되게 진하게 해도 세미 스모키 메이크업이라고 생각했는데 좀 옛날 세미 스모키랑 요즘 세미 스모키랑 좀 기준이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요즘엔 진짜 스모키인 듯 아닌 듯? 오늘 베이스는 이 제품을 가져와 봤는데 패키지 너무 예쁘지 않아요? 베이스를 너무 두껍지 않게 해줍니다. 세미 스모키 메이크업은 일반 데일리 메이크업보다는 눈화장이 진하잖아요. 근데 베이스가 두꺼워져 버리면 진짜 전체적으로 너무 진하고 텁텁하고 답답한 느낌이 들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베이스는 최대한 텁텁하지 않게 좀 맑아 보일 수 있게 표현을 해줍니다. 컨실러는 따로 사용을 안 할 거라서 이 제품으로 레이어링해서 발라줄게요. 근데 세미 스모키 메이크업 찾아보면서 옛날 스모키 메이크업 사진들도 봤는데 좀 해보고 싶은 거예요. 옛날에 그 알죠? 약간 에이브릴 라빈 느낌의 그런 시꺼먼 스모키. 그 영상도 한번 찍어보려고요.
이거 되게 쿠션이 투명감 있게 발리는 것 같아요. 얘 마음에 들어요. 들뜸도 없고 두껍게 발리는 느낌 없이 자연스럽게 피부가 밝고 맑게 표현이 되는 것 같아요. 다음에 파우더를 해줄 건데 파우더는 이 맥에서 새로 나온 제품을 사용을 해볼 거예요. 새로운 파우더를 사용을 해보고 싶어서 가져왔습니다. 메이크업 포에버 제품처럼 가운데에 메쉬망이 있거든요. 얼굴 전체에 유분감을 잡아줍니다. 그리고 오늘은 평소보다 섀도우 블렌딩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눈에 유분기가 진짜 하나도 없어야 돼요. 꼭 잡아주세요, 유분기를. 음, 이거 파우더 되게 좋다. 마음에 들어요. 다른 파우더들에 비해 금방 유분기가 잡히는 것 같은데 두꺼운 느낌은 안 들고 음, 마음에 드는데요. 눈썹은 클리오. 눈썹은 평소에 그려주던 대로 그려주시면 됩니다. 뭐 스모키 메이크업이라 그래서 막 눈썹 산을 빡 살린다거나 이러면 메이크업이 부담스러워지거든요. semi smoky인 만큼 일반 스모키보다는 좀 daily한 느낌이 들기 때문에 평소의 느낌대로 눈썹을 그려줍니다. 그리고 shading을 해줄게요. shading은 홀리카홀리카 콧대부터 shading을 해줍니다. 오늘은 스모키 메이크업이라서 눈 쪽에 음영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이 shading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눈의 음영을 가볍게 주시면 좋습니다. 콧대의 음영과 눈의 음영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이어져서 하나의 음영처럼 보이게. 또 shading 제품은 진하지가 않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음영을 줄 수 있어서 섀도우로 해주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shading으로 한번 넓게 음영을 깔아주면 좋아요. 그리고 얼굴 전체 shading도 해줍니다. 눈화장을 해주기 전에 뷰러를 해줄게요. 오늘 메이크업 할 때 속눈썹이 제일 고민이 됐었거든요. 사실 스모키 메이크업 하면 오히려 속눈썹을 안 붙이고 마스카라를 좀 치덕치덕 발라야 그 스모키의 맛이 있거든요. 근데 오늘은 또 semi smoky 메이크업이고 아이돌 스모키 메이크업이라서 속눈썹을 붙이기로 했어요. 일단 아이돌이니까. 문 뷰러로 컬링이 안 된 부분도 꼼꼼히 컬링을 해줍니다. 이제 눈화장을 해볼 건데요. 오늘은 어떤 팔레트를 사용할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one 팔레트 메이크업으로 추천해주신 제품 중에 하나가 롬앤 더스티 포그 같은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을 한번 가져와 봤어요.
이 제품은 이렇게 음영 컬러들로만 이루어진 제품들이라 좀 이것저것 이렇게 섞어서 원하는 정도의 음영을 만들어서 사용하기 좋아요. 아주 좋아하는 팔레트입니다. 일단 넓게 음영을 줄 건데 딱 어느 컬러를 정해서 사용한다기보다는 막 이런 컬러들을 조금씩 섞어서 음영을 줄 거거든요. 이런 네 가지 컬러를 대충 섞어서 음영을 줄게요. 눈 전체. 스모키 메이크업이라고 해서 무조건 블랙을 써야 될 필요는 없어요. 솔직히 블랙 컬러는 일상에서 잘 사용을 안 하시잖아요. 그래서 뭔가 사기에도 부담스럽고 평소에 활용도 못할 것 같고 그래서 그냥 누런기나 붉은기가 없는 다크 브라운 컬러를 사용해도 충분히 semi smoky 느낌이 납니다. 넓게 주는 음영이 평소보다는 조금 더 진한 느낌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 어두운 음영을 줄 때 자연스럽게 잘 어우러집니다. 이렇게 넓게 음영을 줬고요. 다음에 아이라인을 먼저 그려줄게요. 사실 아이라인도 제가 평소에 사용하는 브라운 컬러를 사용할까 하다가 그래도 좀 세미 스모키니까 아이라인만큼은 좀 블랙 컬러를 사용을 해볼게요. 이거는 페리페라 제품인데 이번에 새로 구입을 해봤어요. 일단 속눈썹 사이사이를 채워줍니다. 정면으로 봤을 때 점막이 보이시는 분들은 점막까지 채워주시는 게 좋아요. 저는 이렇게 점막이 잘 보이는 눈은 아니기 때문에 점막은 딱히 채워주지 않습니다. 점막을 채우는 거는 눈화장의 지속력이 살짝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안 채워도 되면은 웬만하면 안 채우시는 게 좋아요. 평소대로 뒤쪽으로 갈수록 볼드하게 눈꼬리를 빼줍니다. 스모키 메이크업이다 보니까 아이라인이 너무 밑으로 처지지 않게 그려줄게요. 그냥 semi smoky 하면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이 그냥 평소 아이 메이크업에서 음영만 조금 더 진하게 들어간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아이라인은 그냥 평소대로 그려줍니다. 그리고 앞트임 라인도 그려줄게요. 밑에 점막을 채워주기 전에 면봉으로 한번 점막을 닦아줍니다. 점막에 유분기가 없을수록 지속력이 좋기 때문에 닦아주시면 훨씬 좋아요. 아래 점막을 메꿔주는데 평상시에는 한 요 정도만 메꾸고 말잖아요. 좀 스모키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는 이 중간보다 조금 더 뒤까지 메꿔주시는 게 좋아요. 그러면 딱히 음영을 진하게 주지 않아도 이렇게 확 스모키한 느낌이 생깁니다. 그리고 뒤쪽은 눈 모양에 따라 메꿔주셔도 되고 안 메꿔주셔도 되는데 저는 이쪽까지 메꾸면 눈이 훨씬 작아 보이고 답답해 보이는 스타일이라 전 뒤쪽은 메꾸지 않고 내버려둡니다.
이 아이라이너 생각보다 되게 뻑뻑하네요. 그리다가 부러져 버렸어. 지금은 점막을 메꿔주는 거지 이 속눈썹 라인에다가 아이라인을 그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 언더 속눈썹이 나 있는 부분까지 그리시면 안 돼요. 그렇게 그리면 너무 진해 보이고 지저분해 보이기 때문에 진짜 진한 스모키 메이크업을 할 때는 그렇게 하면 좋지만 semi smoky 메이크업 때는 이쪽까지 아이라인이 안 넘어가는 게 훨씬 깔끔하고 예뻐요. 이렇게 아이라인을 그려줬으니까 이제 아이라인을 블렌딩을 하면서 스모키한 음영을 더해줄 거예요. 이 컬러들을 섞어서 음영감을 좀 줄게요. 아이라인 그린 윗부분, 약간 쌍꺼풀 라인 살짝 위까지 음영감을 이렇게 줍니다. 이 앞트임 라인을 그려준 부분에서부터 이렇게 돼서 뒷꼬리까지 이렇게 약간 닫혀지는 느낌으로 음영감을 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뒷부분은 음영을 이렇게 너무 닫아버리면 답답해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좀 이렇게 빼줍니다. 이렇게 막 시꺼멓지 않은데 스모키 느낌이 나죠? 그리고 조금 더 작은 브러쉬를 사용을 해서 이 가장 진한 컬러를 사용해서 음영감을 줍니다. 블랙이 어울리시는 분들은 블랙을 사용하셔도 예뻐요. 저는 이상하게 그냥 진짜 시꺼먼 색을 얹으면 약간 촌스러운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 뒷부분에 음영감을 줍니다. 이 속눈썹 라인 부분까지. 스모키라고 해서 이쪽 음영이 진짜 막 진해질 필요가 없어요. 그 진해지면 오히려 촌스럽거나 좀 옛날 그 아이라이너로 이렇게 메꾸는 그런 느낌이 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자연스럽게 퍼지는 음영으로 채워줍니다. 이렇게 삼각존. 그리고 가장 진한 컬러를 사용해서 아이라인에 가깝게. 꽤 스모키한 느낌이 많이 나죠. 그리고 스모키는 진짜 블렌딩이 생명이에요. 이 블렌딩이 잘 안 되면 눈화장이 조금만 뭉쳐도 지저분해 보이거든요. 깔끔한 세미 스모키를 원하시면 블렌딩을 아주 잘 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음영은 여기까지 주시면 됩니다. 반짝이는 느낌보다는 딱 눈에 이렇게 스모키함이 깔끔하게 들어간 느낌을 하고 싶어서 펄감은 주지 않을 거예요. 이따가 눈 앞머리에만 하이라이트를 줄 겁니다. 이제 속눈썹을 붙여줄 건데요. 속눈썹은 평소보단 길이감이 조금 짧게 십 밀리미터짜리를 붙여줄게요. 그래도 오늘은 아이돌 세미 스모키 메이크업이니까 아이돌 속눈썹을 표현을 해주겠습니다. 그래서 평소보다는 좀 촘촘하지 않게 붙여줄 거예요. 너무 빽빽하게 하면 메이크업이 약간 깝깝해 보일 수가 있어서.
이 정도 느낌으로 붙여줬습니다. 이렇게 속눈썹을 붙여줬어요. 이제 마스카라로 아이돌 속눈썹 특유의 그 결 정리를 해줄 겁니다. 이렇게 대충 발라주고 집게로 이렇게 결을 좀 살려서 포인트를 줍니다. 여기까지 해줬으면 이제 언더 마스카라를 해줄 건데요. 그래도 아이돌 속눈썹이니까 애교살을 살짝 그려줄까요? 제 얼굴에는 안 그리는 게 낫긴 하지만 너무 아이돌스러움이 없어. 이렇게 은은하게 해줬고 언더 마스카라를 해줍니다. 언더 속눈썹은 평소보다 조금 더 볼륨을 주시는 게 좋아요. 언더로 이렇게 퍼져 보이는 음영처럼 보이기 때문에 조금 더 스모키한 느낌이 납니다. 좀 더 다크한 느낌이 들어가죠. 일단 눈 화장은 여기서 마무리를 할게요. 블러셔를 해주기 전에 립부터 발라줄게요. 블러셔는 립 색깔에 맞춰서 해줄 거기 때문에 립 먼저 발라줍니다. 보통 스모키 메이크업 하면은 누드립이 생각나잖아요. 근데 그런 베이지한 느낌을 바르기에는 저한테 너무 안 어울리니까 쿨하면서 밝은 컬러를 선택을 했어요. 쿨하고 grayish하면서 이렇게 밝은, 저처럼 진한 립이 어울리시는 분들은 누디한 컬러를 발라놓고 입술 안쪽에 살짝 진한 색감을 주시면 됩니다. 뭐 안 어울리는데 이렇게 밝은 컬러만 바르고 다닐 순 없잖아요. 이렇게 발라줬고요. 안쪽에 조금 더 진한 컬러를 아주 살짝만 발라줄게요. 저는 다크한 느낌을 원했는데 컬러가 살짝 밝아서 이 블랙티 어두운 컬러를 살짝 여기에 맞춰서 블러셔를 해줄 건데요. 입큰 제품을 사용해서 약간 탁한 베리 컬러의 느낌을 줄게요. 콧등에도 살짝. 하이라이터는 블러셔 쪽에는 하지 않고 얼굴 중앙 쪽에만 하이라이팅을 해줍니다.
이렇게 해줬으면 눈 앞쪽에도 하이라이트를 줄게요. 눈 앞쪽에 이렇게 하이라이팅을 해주면 눈이 훨씬 덜 답답해 보여요. 이쪽보다 훨씬 덜 답답해 보이죠? 이렇게 했으면 좀 이제 얼굴을 정리를 해줄 건데요. 저는 스모키 메이크업을 하면 유난히 다크서클이 약간 도드라져서 컨실러 펜슬로 커버를 해줍니다. 이렇게 커버를 해주면 이쪽보다 훨씬 깔끔하죠? 그리고 커버할 부위들도 커버를 해줍니다. 스모키 메이크업을 했을 때 얼굴에 좀 광이 많이 나면 지저분해 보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쪽에 광을 좀 잡아줄게요. 팩트로. 커버 팩트를 사용을 해서 이렇게 광을 눌러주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은 점은 이쪽에 있는 점만 강조해줄게요. 코에도 할까? 코에도 있는 게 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진짜 마지막으로 립글로스를 얹어줄게요. 입술에 도톰하게 얹어줍니다. 일단 저는 머리를 하고 옷을 갈아입고 와볼게요. 저는 이렇게 옷을 갈아입고 머리도 하고 왔는데요. 앞머리는 요즘에 기르고 있어서 좀 덥수룩하고 긴데 오히려 더 어울리는 느낌이 나는 것 같기도 해요. 렌즈는 낄까 안 낄까 하다가 저는 그냥 맨 눈이 더 괜찮은 것 같아서 렌즈는 끼지 않겠습니다. 좀 눈은 semi smoky 메이크업에 립은 좀 glow한 느낌으로 해서 표현을 해봤어요. 요즘 유행하는 느낌인지는 잘 모르겠네요. 이렇게 메이크업을 끝냈습니다. 그러면 저는 메이크업을 끝냈으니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Light up every time I strike.